여러분이 지금 살고 계신 이곳 한반도의 지형과 지질, 기후와 기후변화, 그리고 생물지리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어 보려 합니다. 자연환경이라는 틀 속에서 자연현상의 발생 과정과 시공간적인 변화를 과학적으로 분석해내고자 하는 자연지리학을 누구나 편안하고 쉽게 이해할 수도 있도록 설명드리겠습니다. 산수화와 고서, 고지도 등 여러분들이 한 번쯤 보았을 옛 자료들을 참고 삼아 우리 조상들의 한반도에 대한 인식을 엿볼 수 있는 시간도 가져보겠습니다. 그럼 이 과정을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기다리겠습니다.